네, 안녕하세요. 김태민 작가입니다. 오늘은 제품 사진 각도 조절하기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촬영한 제품 사진을 이렇게 불러왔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그러신 적 있나요? 제품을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아, 이 각도 말고 좀 다른 각도에서 촬영을 했어야 하는데 어, 미처 촬영을 못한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각도 조절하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레이어를 하나 새로 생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Convert to Smart Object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Edit에 들어가시면은 Perspective Warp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눌러 주시고요. 어, 그러면 이렇게 뭔가를 선택할 수 있는 게 나오는데, 여기서 드래그 하면서 이렇게 제품 한 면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도 선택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쪽 면. 자, 이렇게 선택을 마치셨으면은 여기 위에 보시면 V자 표시, 이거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이렇게, 어, 창이 여러 개 나와 있는데요. 어, 제일 아래쪽에 있는 Perspective Warp을 눌러주시, 더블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Warp이라고 있습니다. 네, 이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움직일 수가 있으세요. 보이시죠? 한번 이 정도로 이렇게 바꿔볼까요? 자, 그러면은 지금 애가 네, 이렇게 됐던 게 이렇게 각도가 조절된 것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거를 너무 이거를 너무 막 이렇게 하면 왜곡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것도 뭐 적당히 움직여야 됩니다. 각도가 무한정으로 조절되진 않아요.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는 범위가 있긴 합니다. 그래도 내가 제품 사진 뭔가 각도가 아쉬웠을 때 이렇게라도 네, 조금 수정이 가능한 부분이니까요. 이렇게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 친구는 어, 엄밀히 말하면 여기 좀 각도 있고 그래서 완전 정사각형은 아닌데, 완전 정사각형인 제품을 하시면 훨씬 더 조절이, 어, 많이 가능하십니다.
네, 오늘 내용이 좀 짧긴 한데요. 그래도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지금 다 알려드린 거고요. 어, 이 방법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응용해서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의외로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알려드렸고요. 이렇게 완전 뭐 사각형 제품 외에도 다른 제품들도 해보시면 어느 정도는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한 번씩 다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